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운동을 쉽고 재미있게 피티아메리카입니다. 오늘 가르쳐드릴 운동은 이제 대부분 고민이 많으신 이 아랫가슴, 아랫가슴을 이쁘게 만들 수 있는 운동을 가르쳐 드릴게요. 네. 오늘 가르쳐 드릴 운동들을 잘 따라해 보시면은 이 아랫가슴을 정말 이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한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 decline dumbbell press입니다. 우선 decline 벤치가 있으신 분들은 decline 벤치로 실행하시면 되고요. 지금처럼 decline 벤치가 없는 경우에는 윗몸 일으키기 벤치를 사선으로 기울여서 세팅해주세요. 적당한 무게의 중량을 드시고요. 그대로 천천히 누워줍니다. 처음에 우선 허리에 아치형이 되게 허리에 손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공간을 띄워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flat 벤치랑 다른 점은 뭐냐면 지금 아랫가슴 운동이죠. 그래서 덤벨이 아랫가슴 라인으로 내려가셔야 돼요. 덤벨이 연결은 안 돼 있지만 사이에 상상으로 실선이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시고 가슴 밑라인으로 덤벨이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내렸다가 그대로 수직으로 올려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약간 flat에서 할 때보다 아래쪽으로 민다는 느낌으로 하시는 거예요. 아랫가슴 라인으로 내렸다가 그대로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해줍니다. 내릴 때 천천히 내렸다가 가슴의 하부 라인으로 쭉 밀어주세요. 지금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슴의 매스를 키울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가슴 아래쪽 가슴이 부족한 분들은 이 운동을 많이 하시면 아랫가슴을 좀 더 볼륨 있게 만들 수 있는 운동입니다. 반복 횟수 같은 경우에는 8에서 12회, 많으면 15에서 20회까지 다양한 반복수로 진행해 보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호흡은 내릴 때 천천히 마시고 올리면서 후 내쉬겠습니다. 이번 운동은 케이블 플라이 운동이에요. 약간 변형을 줘서 케이블 도르래를 하단에 달아서 세팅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D-grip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D-grip을 연결해서 진행하실게요.
세팅이 되셨으면은 이제 D그립을 양손에 잡아주시고 준비해 주실게요. 연결된 상태에서 천천히 당겨옵니다. 한 다리를 앞으로 뻗어서 자세를 안정감 있게 만드신 후에 손을 약간 삼각형 형태로 올리신다는 느낌으로 쭉 올리실게요. 이 운동 같은 경우에 손이 너무 높아지면은 가슴의 상부가 많이 먹기 때문에 가슴의 하부를 들어가게 하려면은 손의 위치가 정점에서 약간 낮아야 돼요. 가슴 하부에서 손이 만나야 됩니다. 지금 보이는 것처럼 안쪽 가슴 있죠? 안쪽 가슴의 라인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옆에서 봤을 때도 등을 최대한 펴주시고 올리실 때는 가슴이 뒤로 나간다는 느낌으로 올리시고요. 손이 뒤로 나갈 때는 몸통이 앞으로 나간다는 느낌으로, 이 느낌으로 진행하시면 가슴의 수축 이완을 더 느끼실 수 있어요. 천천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번 운동은 인클라인 푸시업입니다. 이 벤치가 없으시면 손이 약간 높은 데 찝을 수 있는 물체만 있으시면 어디서든 가능한 운동이에요. 우선 처음에 엉덩이가 너무 높아지거나 낮아지지 않게 등을 꼿꼿이 펴주시고요. 손은 어깨보다 넓게 잡아주세요. 천천히 가슴 근육의 힘으로 내려갔다가 쭉 올려줍니다. 호흡은 내려갈 때 마시고 올라가면서 후 내쉬면 돼요. 이 운동은 약간 자세를 연습한다는 느낌으로 반복 횟수를 딱 정해놓지 마시고 지칠 때까지 진행해주세요. 이 세 가지 운동을 집중적으로 하시면은 아랫가슴을 이쁘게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화이팅!